아, 꼬치, 꼬치. 어? 이거 아닌데? 토마토. 끝, 끝. 삼 번. 어, 치즈. 치즈? 치즈. 어, 치즈 맞나? <laughs> 그리고 뭐지? 아. 아, 그래도 오랜만에 온 것 치고는 잘하는 것 같은데요? 나 벌써 팔 아파. <laughs> 벌써 팔 아프네? 팔 번. 소다, 소. 근데 소가, 소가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네요. 토마토, 피클, 배추, 치즈, 사이다? 칠 번. 소, 감자. 음, 치즈, 배추, 감자. 왜? <laughs> 감자. 감자 모자랄라 그러는데? 이 번. 어? 이거에 사이다요? 이 밍밍하게 드시네? 일 번. 소. 배추, 치즈, 토마토. 배추, 치즈, 토마토. 감자. 어, 감자 왜 이렇게 잘 나가? 주스. 감자 사야 되나?
어, 감자 사야 돼. 감자 여기 없죠? 헉! 나 감자가 이렇게 인기 있는 줄 몰랐어. 감자 이것도 아까 없던데? 일단 하나만. 어, 잠깐 기름 없지 않아? 아, 기름 한 번 지나면. 아, 괜찮다. 이게 하루 지나면 그렇구나. 어, 그래도 영업이 끝나가는 건가? 사람이 없는데? 어, 얘도 없어. 일단 토마토, 음료. 됐어요? 감튀를 달라는 거지? 아닌가? 아, 감튀 아니야. 아, 감자를 넣어달라고? <laughs> 아, 잠깐만. 그 고기도 있잖아. 아, 이건 좀 오래 걸렸다. 자, 빨리 가져가시고. 칠 번. 어, 빨리 준비됐다고요? 그럼 다행이네. 꼬치. 음, 치즈, 치즈, 치즈. 콜라. 사 번. 어, 팔이야. 어, 소고기 없다. 콜라. 좀 오래 걸리겠는데? 음, 일 번. 어, 얘도 손에? 잠깐만요. 어, 바빠, 바빠, 바빠. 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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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빨리, 빨리. 와, 이거 혼자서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. <laughs> 너무 바쁘잖아.
아, 느긋하게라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요. 근데 멀티로 하면 진짜 재밌긴 하겠다. 근데 약간 이제 꼬이지 않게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멀티로 하면 이제 누가 이거 하고 있는데 이미 막 하고 있고. 됐어. 가시고. 뭐야? 감자, 치즈, 배추. 감자. 와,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 진짜 어지러우시겠다. 왜냐면은 제가 천천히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막 빨리빨리 막 하잖아요. 그리고 이게 <laughs> 왔다 갔다 막 이러니까 되게 어지러울 것 같은데? 저는 괜찮은데 이제 보시는 분들은 어, 이거 아무도 안 산 거야? 이런, 아까워라. 버리게 생겼네. 근데 이게 또 천천히 할 수가, 어, 여기 있다. 천천히 할 수가 없는 그거여가지고. 아휴, 오늘도 마무리 잘했네요. 실수 하나 없이. 나 여기 벌써부터 왜 팔이 아프지? <laughs> 와, 토마토 많이 나갔다. 배추도 해야겠다. 토마토랑 배추를 좀 하고요. 이제 재료 준비를 좀 하고. 야, 먹고 있구나. 뭐 어디서 자꾸 굽는 소리가 나? 원래 히터, 저 히터인가? 뭐가 자꾸 구워지는 소리가 계속 나서. 얘는 다섯 개씩인데 토마토는 되게 적다. 하고요. 치즈? 치즈 하나 남았는데 갈아야겠다. 이거 두 개 나오지? 두 개. 네 개 나오네? 좋았어. 얘들아, 소고기 먹어. <laughs> 안 만져지네? 집안에 있을 땐? 와, 실수 없이 했어요. 너네 뭐 누르면 뭐 되니? 아니구나. 아, 수프. <laughs> 와, 진짜 이거 혼자 물 채워놓으라고요? 돼요? <gasps> 레벨 십삼? 나 육이구나. 아, 여기 이제 야채를 넣는 거야? 토마토랑 방금 무슨 양파를 내가 봤는데.
아, 이거 두 개 남았잖아. 아무도 안 샀네. 고. 솔직히 저장하는 것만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냥 저장 안 하고 이 자리에 그냥 냅두고 다음날 일어나면 그냥 바로 오픈해도 되거든요? 근데 이 저장이 <laughs> 와, 이게 진짜 힘든 것 같아. 이게 안 하면은 다 상해버리니까. 음, 다 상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상하면 또 안 되지. 꺼내는 시간만 더 걸리고 여러 개 못하네. <laughs> 왜 손이 열 개인데 왜 여러 개를 못 집는 거야? <laughs> 아, 요런 것도 업데이트 해줘야 되는데. 근데 저 정리 다 한 것 같아요. 얘 아까 내가 샀지. 얘를요. 저 옆에 두고 컵도 사야 되네. 음흠. 일단 감튀 가져가고. 지금 그럼 뭐야? 꼬치, 감튀. 미리 주문해놔야겠다. 까먹을 것 같은데? 음, 이거 대형 라바시 사는 게 좋거든요? 아까 내가 뭐 감자 얘기하지 않았나? 감튀? 응. 아, 기분 전환으로 업그레이드. 아, 그냥 확장하면은 손님 많아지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를 할까? 아니, 이거 하면 진짜 사람 엄청 많아질 것 같은데? 냉각 속도가 중요한가? 음, Customize. 식탁 바꿀까요? 하하하. 이럴 때 쓰는 거지. 과연. 와, 지출 왜 이렇게 많아? 나 마이너스인데? <laughs> 뭐야, 나 마이너스야. <laughs> 돈 잘 벌고 있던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 아니, 저 생각해보니까 저때 그 화원할 때도 댓글에 저한테 마이너스 <laughs> 몰랐거든요? 그냥 계속 넘기기만 해서 마이너스, 어? 마이너스? <laughs> 아이, 그냥 망하지만 않으면 되지 뭐. <laughs> 아이, 그런 것도 다 보셔가지고 아, 너무 웃겼어. <laughs> 저보다 더 잘 보셔가지고 보시는 분들이, 저는 그냥 <laughs> 바쁘니까 아 빨리빨리 대충대충 막 이러는데 <laughs> 되게 잘 보셔. <laughs> 이거 내가 이거 샀는지 안 샀는지 기억이 안 나네? 이게 없죠. 그냥 꺼내놓자. 여기도 얼마 없는 것 같아가지고. 아, 이게 구우면 좋기는 한데 이게 처음에는 굽고 나중엔 굽지 말자. <laughs> 귀찮아. 아, 이거 시간이 좀 가가지고 더는 못하지? 안 된다. 자, Yes. 없나? 있네. 자, 이제 하나씩 꺼내볼까요? 나 이거 하나만 산 거야 또? 이거 하나 사면 안 될 텐데. 어, 돈 너무 많이 나간다. 타는 거 아니야? 오, 딱이다. 이렇게 준비해주고 슉슉슉슉. 일단은 돌려야 되니까. 치킨이 색깔이 조금 더 어둡구나. 소고기는 되게 밝네요. 돌려주고. 안 샀어? <laughs> 어, 아니. 아, 다 음료구나. 안 샀네.
있는 줄 알았어요, 새 거가. 없었구나. 어? 나 뭐가 바뀌었다? 여기가 왜 이- 대리석이지? 아, 우와, 식탁을 바꾸면 대리석으로 바뀌네요? 이왕 해줄 거면 여기까지 해주지 왜 여기는. <laughs> 치즈, 치즈. 근데 이게 되게 치즈같이 안 생겨가지고 좀 헷갈린다. 치즈가 아니라 약간 양배추랑 지금 비슷해가지고 색깔만 다르지. 자, 이제 그러면 근데 웬만해서 이제 준비가 좀 빠릿빠릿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좀 빨라졌어. 얘는 좀 많이 필요하니까 하고 이제 주스 꺼내면은 네 개? 야, 저거 업그레이드 괜히 했나 보다. 돈이 <laughs> 너무 없는데요? 하하. 일단 이렇게 하고, 자, 이제 준비합시다. 아, 음료! 아, 음료 그냥 여기서 하나씩 꺼내자. 아, 귀찮다. 저거 다 하나하나 꺼내는 거. 원래 저 편하려고 그렇게 한 거였거든요? 아, 그냥 여기서 하나씩 꺼내가야겠어. 너무 귀찮아. 얘네들만 그냥 이렇게 미리 꺼내놓고. 몇 번인가요? 삼 번. 케밥, 피클, 케첩. 음료 없이. 이 번. 소고기 피클. 아, 저거 여기 있는 거 가져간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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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, 어, 이렇게 할 수 있네? <laughs> 와, 다시 뺏어가면 제가 못 가져가요. 아, 다행이다. 아, 큰일 날 뻔했어. 오 번. 치즈. 피클. 이게 그래도 좀 멀리 멀리까지 닿아서 좀 좋기는 하다. 음료가 사이다네요? 소고기, 감자, 치즈. 음료가? 응. 이게 낫다, 차라리. 어, 오늘 이렇게 막 밀려오진 않네. 술 먹고 왔어. <laughs> 술 취해가지고. 토마토, 피클, 치즈. 사이다? 아니네. 사 번. 뭐지? 치즈, 배추, 감자, 토마토, 치즈, 배추, 감자, 토마토. 뭐야, 언제 됐어? 소리가 안 나길래. 삼 번. 이제 없죠? 치즈, 꼬치. 이렇게. 감티 콜라. 몇 번, 팔 번? 소고기. 어, 어. <laughs> 감티랑 사이다. 소고기 해야겠다.